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쿤마입니다. 자, 오늘은 바로바로 뭘 해볼 거냐, 이제 이번에 이제 포세이큰이 테스트 서버를 열었습니다. 예, 사실 이번에 녹화 세 번째고요. 어, 짜증나 죽겠어요 그냥. 왜냐, 제가 아까 전에 한 다섯 시쯤에 녹화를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 이 테스트 서버가 제대로 적용이 안 됐었다고 합니다. 뻘짓을 한 거죠. 화나 죽겠습니다, 이 포세이큰 망할 자식들. 갖고 지금 목이 매우 아파도 지금 어쩔 수 없이 지금 테스트 서버 리뷰를 찍게 되었고요. 자, 생방송을 하고 와가지고 목이 상당히 아프기 때문에 삑사리가 나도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이제 hitbox가 이번에 개선이 된 테스트 서버인데 이것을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어떤 식으로 바뀌었을지 한번.
잠깐 영상 시청하기 전에 이 영상은 상당히 시끄러우니 심약자 여러분들은 더욱더 재밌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영상 시작할게요.
자, 일단은 서버에 들어왔는데요. 일단 hitbox를 확인하기 전에 몇 개가 변경이 되거나 새로 추가가 된 것들이 있다고 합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는 존도우의 외형 리메이크입니다. 외형이 바뀌었다고 해요. <laughs> 아, 제가 전 영상에서 존도우로 그렇게 깠는데, 아, 존도우가 이번에 상처를 받았는지 아주 꽃단장을 해서 왔다고 합니다. 옷이 바뀌었다 하고요. 두 번째는 어, 여기 그 여기에서 볼 수는 없는데 두세카르가 이번에 새로 업적 스킨이 나왔다고 합니다. 사진은 이렇고요. 그 다음에 그 게스트 스킨 중에서 손 고쿠 이제 손오공 손오공의 스킨이 있었는데 그게 이번에 바뀌었다고 합니다. 바뀌어가지고 여기 어 사라졌다. 아, 이거 사라졌다고 합니다. 아무튼 이것도 사진 띄울게요. 이것도 못 보네요. 자, 그 다음에 타프! 타프는 있죠. 바로 이 타프, 이거 뭐죠 이거? 브릭배틀 콜라보 타프 스킨이 나왔다고 합니다. 이거밖에 지금 볼 수가 없어서 이거를 한번 구매를 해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hitbox를 확인하기 위해서 hitbox 둘 다 켰고요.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. 자, 이런 식으로 됐는데 이렇게 보면은 hitbox가 원래는 제가 알기로는 이제 캐릭터를 기준으로 그냥 딱 캐릭터에 고정돼 있었는데 이제 hitbox가 이렇게 뒤로 가죠. 이렇게 뒤로 이렇게 hitbox가 따라오는 느낌으로 이렇게 바뀌었다고 합니다. 아, 공격 hitbox도 아마 바뀌었을 텐데, 예, 여기 그 통방에 두색이 있거든요. 두색이 피셜 잘 모르겠답니다. 그렇죠. 이 스킨인데 근데 이거 이미 있는 스킨 아니야 이거? 아, <laughs> 여러분들 생각해보니까 이거 원래 있는 스킨인데 이거 왜 있는 거죠? 브릭배틀이어서 그런가? 브릭, 아, 브릭배틀의 렌더링이 바뀌었다고? 새, 아, 이번에 새로 나온 게 아니라. 아! 야, 확실히, 이거, 이거 잠깐만. 아! 아, 살려줘. 아, 살려주세요. 아, 어. 아, 맞다. 오늘 촬영 도와주신 분 레드미님입니다. 제 실수로 제가 까먹고 언급 안 했는데 안녕하세요. 소감 한마디. <laughs> 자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바뀌었다 하거든요. 자, 한번 진짜 한번 체감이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. 그래? 오, 야, 확실히 잘 맞는 것 같은데?
야! 모기 이 자식 죽어! 야, 다르다. 잘 맞는다, 잘 맞는다, 이거. 오, 야, 뭔가 다르다. 확실히 뭔가 다르다, 이거. 야! 원래 안 맞을 만한 거리가 맞아! 와! 와, 보여, 뭐 봤어요? 저 거리에서 존도우 공격이 맞는 걸 보셨으니까, 여러분들. 존도우가 다시 살아났어요, 여러분들. 와. 와! 잘 맞, 잘 맞, 잘 맞다. 진짜 잘 맞는다, 이거. 아, 맞다. 외형을 소개 안 했네. 외형! 보시면은 일반 존도우랑 뭔가 많이 바뀌었죠. 살짝 좀 더 투박해진 느낌의 이런 이제 검은색, 이런 이제 뭔가 뭐 몸뚱아리에 검은색이 주변에 이런 게 막 이렇게 퍼져 있는 느낌으로 좀 이제 바뀌었습니다. 전이 좀 더 나은 것 같기도 해요. 와, 와, 진짜 이거는 진짜 역대급 진짜 최고의 업데이트다. 와, 어떻게 이런 업데이트가 있지? 와. 레드맨님 일로 와요. 헤헤. 개사기 존도우가 간다! 에이다! 야, 이 거리가 맞는다고? 야! 아, 잠깐. 아! 야! 레드님 도시락 다 쌌어요? 도시락 다 쌌다! 와. 와, 역대급이다. 와. 아, 맞다. 여러분들 끝내기 전에 emote가 있다 했거든요? 뭐냐, 이거? 첫 번째 이거. 두 번째입니다. Mesmerize, Mesmerize. 아시죠, 뭔지? 세 번째가? 아! 세 번째 emote는 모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테스트 서버를 한번 봐봤습니다. 와, 이번에 hitbox가 진짜 이대로만 나온다면은 잘 안 맞던 놀리던가 제 존도같이 그런 애들은 진짜 거의 부활 확정인데요. 이거 hitbox 업데이트만 해도. 와, 솔직히 개인적으로 다음 업데이트가 기대가 되는 테스트 서버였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링강고래고래고래 와자 링강고 링강고 링강고래고래고래 와자 링강고 링강고 링강고래고래고래 와자 링강고 링강고 링강고래고래고래 와자 링강고 링강고.